태백시 한 동사무소에 기부된 쌀을 둘러싸고 배부 규정을 어기거나 공무원이 일부 가져갔다는 의혹이 제기된 지 한 달이 넘었습니다. MBC 강원영동은 꾸준히 관련 의혹을 제기해왔고 강원특별자치도와 경찰은 각각 감사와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. 그동안 어떤 일이 있었고 사건의 쟁점은 무엇인지 김형호 기자가 정리했습니다.
태백시의 쌀 사건은 지난 6개월 동안 동주민센터에 기부받은 쌀을 묵혀두면서 시작됐습니다. 6월 말 태백시 인사발령이 나자 주민센터 전임 팀장의 이례적인 쌀 배부가 이루어졌습니다. 동사무소 기부 물품을 처리하는 민관 협력단체조차 의아해하는 행위였습니다. 문제는 남은 쌀을 배부하는 과정에서 상당량 쌀의 소재 파악이 되지 않는다는 점.
7월 3일 내보낸 거는 그 물량보다는 적습니다. 예. 그전에도 뭐 사용을 했겠죠, 그죠? 그래도 그 물량만큼은 수치는 아니에요. 예.
관련 사안을 처음 보도한 뉴스는 보름 만에 조회수 70만 회를 넘어설 정도로 전국적 여론의 관심사가 됐습니다. 기부자와 해당 공무원의 반박이 이어졌습니다.
알아서 좋은 데 써주세요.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, 보통. 동사무소에 전화를 해서
네.
꼭 저소득층에 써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얘기를 안 한다는 거예요.
이게 문제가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저는 추정도 못했고요. 기부자와 얘기를 했을 때, 그러니까 뭐 어디든 상관이 없다라는 그 구두 대답을 들어서.
7월 24일부터 경찰과 강원특별자치도가 수사와 감사에 돌입하며 사실 규명에 나섰습니다. 그리고 CCTV에 찍힌 영상에 추가 사실이 폭로됐습니다.
7월 1일 밤 9시쯤에 안경 쓰고 모자 쓴 남자를 데리고 와서 쌀 7포대를 가져갔대요. 다음 날 낮에는 엄마를 모시고 와서 라면 박스, 물티슈 50에서 60개, 종량제 봉투, 음료수, 커피를 가져갔다고 하네요.
기부물품 처리 규정 위반 의혹에서 시작된 사건은 횡령과 절도 혐의로 번졌고 서류 조작 등 증거인멸 의혹도 제기됐습니다. 태백시의 인사조치가 늦어지는 사이 해당 공무원은 3개월 휴직을 했고 이제 경찰의 수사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김영호입니다.